자, 오늘 다룰 미국 기업 주식은 바로 리게티 컴퓨팅입니다. 알지티아이가 주가 티, 주식 ticker죠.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육 일 기준으로 RGTI 주가가 무려 삼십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대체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살펴볼 건데요. 그 전에 빠르게 기업 리뷰 아, 먼저 들어가겠습니다. 리게티 컴퓨팅은 미국 캘리포니아에 본사를 둔 양자 컴퓨팅 기업입니다. 일반적인 컴퓨터와 달리 리게티는 양자 칩뿐만 아니라 그 칩을 기존 컴퓨터 시스템과 연결해주는 소프트웨어까지 자체적으로 개발하는 full stack 양자 컴퓨팅 회사를 표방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비엠 출신의 어, 연구자 채드 리게티라는 인물이 창업한 회사로서 오랜 기간 동안 연구 중심 기업으로 평가를 받아왔지만 최근 양자 컴퓨터 주식 아, 붐을 타고 주가가 빠르게 오르면서 시장의 주목을 함께 받고 있는 기업이죠. 자, 이제 주가 급등 이슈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육 일 리게티 컴퓨팅은 삼십육 큐비트로 구성된 새로운 양자 시스템을 성공적으로 시연을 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 시스템이 구 큐비트짜리 칩 네 개를 조합한 칩렛 기반 구조라는 점인데요. 이 구조를 통해서 리게티는 큐비트 수를 늘리는 것뿐만 아니라 두